안녕하세요. 게임쇼츠 쫑이. 오늘은 새로운 게임 칠월 삼십일 날 오픈한 리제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제로는 우리가 알다시피 만화로도 굉장히 유명한 게임인데요. 이번에 모바일 게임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노래부터 감상하시죠. 리제로에 떨어진 어떤 한 남자, 누굴까요? 저는 만화를 보지 않아서 스토리를 한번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 기억이 안 나.
기억이 안 난다는 소년.
어, 어라, 잠깐 기다려. 뭐지? 여기 오기 전까지 뭘 하고 있었지?
지가 뭘 하고 있는지도 모르네요.
나는 애초에 누구? 내 이름은 나츠키 스바루. 천치부동의 무일푼.
어, 저도 무일푼인데.
잠깐, 이 소개문은 뭐야? 사람을 바보 취급하는 거냐? 아니, 좌우지간 진정하자고. 내 이름은 나왔잖아. 이제 출신부터 따라가면 자연히 알게 될 거야. 조금 마음이 느긋해지기 짝이 없는 직전이니까. 지름길로 따라갈 수 있다면 대환영이지. 방금 이 소리는 미소녀를 소리?
어, 미소녀가 등장하나 보네요. 어허, <laughs> 정말 화려한 미소녀가 등장했습니다. 이, 아닌가 보네. 그사.
아니, 이리로 따라오고 있어.
도망칠까, 도움을 요청할까? 어, 당연히 도망치고 싶은데 고민 중입니다. 뭘로 할까? 아, 당연히 도망쳐야죠. 위급할 땐 삼십육 개 주랭랑. 모두들 아시죠? 어, 일단 도망쳤고요. 어, 도망쳐도 소용이 없어. 어, 엎드려요, 스바루씨! 엎드려요! 누가 오는 거야?
아, 뭐지? 나츠키 스바루.
어라, 진짜 미소녀가 등장했네요.
いやいや。
무사하신가요, 스바루씨? 아, 어떡해. 얼굴이 엉망진창이야.
아무 짓도 안 당했어. 디폴트라고. 아니, 그런 것보다 너는?
ドッカーンとやっちゃいましょう。
이야기는 나중에 하죠. 먼저 저 녀석을 툭쾅 하고 쓰러뜨리게 합시다.
ええ
쓰러뜨려? 쓰러뜨린다고 그래도 나랑 너랑 어떡해?
더 구체적인 방법으로죠. 힘을 빌려주세요, 스바루씨.
어,
빌려줄까 말까.
무리 무리 무리다.
もう
그런 소리는 할 때가 아니라고요. 거부권은 없습니다.
어, 무리를 거부하네요?
バーンといきましょう。
그럼 퍼벙 하고 날리죠. 어, 이제 게임이 시작하는데 어떤 플레이를 펼칠지.
蹴散らしてやるぜ。
전투가 시작돼서 스바루의 턴이 되었습니다. 어, 턴제 게임인가 보네요. 한 턴씩 치고받고 하는 게임 같군요. 노란색 게이지가 먼저 차는 쪽이 턴을 획득하게 됩니다. 노란색 게이지를 많이 채우면은 턴이 빨리 돌아오는 걸까요? 전투 캐릭터는 각각 세 가지 스킬이 있고 오른쪽 스킬은 전세를 좌우하는 강력한 필살기. 어, 지금 빨간색 화살표로 나오는 애가 궁극기네요. 궁극기. 스킬을 선택하고 몬스터를 선택하면 어, 화려해 화려해.
調 子乗んなや。
약간 와, 원펀맨 같다.
こら。
행동 게이지가 차면 턴을 획득합니다. 어, 노란색이 차면 턴을 획득하고
음.
어, 다음으로 왜 안 넘, 아, 다음. 턴을 획득하면 탭에서 사용하고 싶은 스킬을 선택해 대상을 지정합시다. 어, 벌써 승리했네요. 나츠키 스바루.
みんな無事か？
꽤나 세군요.
아, 아, 씨. 쓰, 쓰러뜨렸나?
네, 보다시피 슈아 하고 먼지로 만들어줬어요.
やりましたね。
하지만 여기에 머무르는 건 위험합니다. 사삭사삭 하고 안전한 곳까지 이동하죠.
어, 아, 잠깐.
ええ。
그렇게 끌지 않아도 따라갈게. 뭐야, 아, 아, 이, 아니, 대체 뭐야, 여기는? 어, 어디론가 가는 두 남녀. 혹시, 꽁냥꽁냥. 추억향? 추억향이 뭐야? 주위 분위기가 바뀌었어. 이봐, 여기는?
여기까지 오면 이제 안심해, 안전해요. 이제야 진짜 스바루 씨와 만났습니다.
어, 뭔 개소리죠? 진짜? 나와 만났다?
お？
아, 잠깐, 잠깐. 혼란에 혼란에 겹치지 마. 하나씩 정리하자. 우선 제일 궁금한 건
아, 제 이름은 시온이라고 합니다.
あ
부족한 몸이지만 꼭 부탁드릴게요.
そ うじゃねえよ。
그게 아니야. 아니, 그것도 궁금하긴 했지만.
ええ
네, 아무래도 좋은 대답이었나요? 음.
いやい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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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미안해. 좋은 이름이야. 시온. 외웠어.
어, 매너남이네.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이름 칭찬해주셔서 기뻐요.
아, 뭐, 오해가 풀렸다면. 그래서, 아, 이야기 끊어서 미안. 마저 해줘.
네, 맡겨주시길. 그래서 일단 제일 첫걸음인데요. 스바루 씨는 자기 이름을 기억하세요?
이상한 질문이 아니겠지? 아까까지 쨍했던 느낌으로 보건데,
네, 그래서 답변은 혹시 이름까지 쏙 빠져버린 상황은
어, 기억하고 있나 안 하고 있나 선택하는 거네요. 내 이름은 나츠키 스바루야. 나츠키 스바루라며.
후, 다행이다.
よかった。
그것까지 잊어버렸으면 어디서부터 설명일지 골치 아프던 참이었어요.
하지만 기억나는 건 그게 다야. 그 다음부턴 아무것도 나오질 않아, 기억이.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쩔 수 없다.
お？
그, 그럴 수 있나? 시온, 너는 뭘 알고 있지? 여기는 어디고? 여기는 어디고? 갑자기 부산 사투리를 쓰네요.
はい。
네, 순서대로 설명할게요. 하지만 놀라지 마세요.
꿀꺽.
우선 이 장소 말입니다. 여기는 스바루 씨의 기억 속의 세계입니다.
점점점. 뭔 개소리야?
어라, 놀라지 않네. 혹시 강철 같은 마음의 소유자이신가요?
미친년이네.
いやいや。
놀라서
목소리도 안 나왔던 거야. 그리고 난 겉보기보다 여유 없거든? 화났어, 이제.
죄송해요. 죄송해요. 스미마셍. 설명 마저 할까요? 이미 눈치채셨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주위를 보세요. 많은 거울 조각들이 떠있죠. 저건 스바루 씨의 기억, 그것을 알기 쉽게 시각화한 것입니다.
어, 스바루의 기억이 이렇게 조각조각 났나 보네요. 이미지는 떠오르지만 꽤 쨍강쨍강 깨졌네.
아니요, 본래는 쨍강쨍강 깨진 게 아니에요.
違います。
본래라면 여기는 쨍강쨍강 안 깨진 기억이나 추억으로 가득해야 해요. 하지만 지금은 아주 작은 추억이 쨍강쨍강 깨진 상태로 떠올라 있을 뿐이죠.
<laughs> 미안. 그 쨍강쨍강 소리 좀 그만해줄래? 긴장감이 깎여나가. 어, 둘이 썸 타는 건가?
아무튼 겨울이 추억이 기억이 쪼개져 있는 거예요. 그 말은 즉, 이 세계의 주인인 스바루 씨의 기억이 상실되고 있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어, 기억이 사라지나 봐요, 스바루씨. 이 송송 뚫린 구멍 상태가 내 기억? 네, 스바루씨는 어떤 인물의 힘으로 기억이 지워지고 있습니다.
어, 누구야? 누가 흑막이야?
그것도 실은 지금도 쭉쭉 사라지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도 쭉쭉?
빵빵. 네, 놀라셨어요?
놀라지. 혼신의 경악이야. 그거 괜찮은 거 맞아? 당연히 나 같아도 놀라겠다.
아니요, 하나도 안 괜찮죠. 지금 이대로 있으면 생명에 문제가 가요.
어, 죽을 수도 있대. 그렇겠지?
그러니까 한시라도 빨리 잃어버린 기억을 되찾아야만 해요.
좋아. 알았어. 되찾자. 그거 어떻게 하면 돼?
거기서 중요해지는 것이 추체험. 제 힘으로 잃어버린 기억의 액세스에서 그 기억을 되찾을 수 있을 겁니다.
추체험을 하면 기억이
다시 돌아오나 봐요.
음, 흠, 그렇구나. 같은 반응이네. 흠.
좀 하는 편이거든요.
바짝 들이지 마라. 내가 잘못했어. 모르는 작업이니까 반응하기 어려웠다고.
아, 그렇겠네요. 몽환술사는 미녀이니까.
아, 아무튼 그, 그렇단 말이지? 기억이 지워지기 전에 빨리 돌려놔.
네, 그거죠.
솔직히 순 납득이 가지 않는 일뿐이지만 부탁해, 시온. 너밖에 믿을 상대가 없어. 그 추체험이라는 것도 시도해줘.
네.
어, 이제서야 추체험을 하러 갑니다. 자, 추체험을 하는 나츠키 스바루.
재밌게 보시고 좋아요, 구독, 알람까지. 게임쇼츠 쫑이.